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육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육 편, 제 성경으로 팔백구십팔 쪽입니다. 네, 우리, 어, 육 절밖에 안 되기 때문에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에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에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네, 오늘은 울 때와 웃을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오늘 본문은요, 아, 이스라엘에서 포로를 살다가 아, 돌아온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기쁨으로, 어, 하나님께 찬송하는 그런 찬송시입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아직 돌아오지 못한 또 남아있는 포로들에게 대해서도 돌아오도록 간구하는 그런 기도가 나와 있어요. 그러면서 또 오 절 육 절에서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눈물과 기쁨, 지금 포로 생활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 다시 눈물을 흘리는 시간인데 또 하나님께서는 해방을 주시는 것이죠. 그 눈물과 기쁨과의 관계를 말려주시는데, 아, 이 말씀이 참 유명한 말씀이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아, 이 말씀을 그 교사로 평생 섬기셨던 저희 부친께서 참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어, 지금도 있지만은 그 예전에는 그 어, 예, 지금도 마찬가지죠. 앨범이 있잖아요. 졸업 앨범에 보면은 각 반마다 선생님 얼굴 있고 선생님이 그 각 반에 그 표어 같은 거를 쓰잖아요. 근데 저희 아버님은 항상 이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을 쓰셨어요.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사실은 믿지 않는 사람이 들어도 굉장히 감동을 받는 말씀이고, 우리는 이제 성경적으로 구원의 관점에서, 구원사의 관점에서 보면 더 큰 은혜를 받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아까 이제 수능을 위해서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는데요. 사실은 수능을 보는 학생들이야말로 이 말씀이 탁 와닿는 거죠. 눈물을 흘리면서 삼 년 동안, 뭐 사실 중학교까지 하면은 육 년 동안 공부한 것을 이제 거두게 될 터인데, 정말 하나님께서 아, 기쁨으로 거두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 그런데요, 사실 우리의 인생은요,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를 기쁨으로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도와주시는데, 정말로 하나님 역사해 주지 않으면 어떤 때는 고생은 하지만 잘 못 거둘 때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농사인 것 같아요. 이제 농사를 하면은 어떤 때는 그 병충해도 생기고 가뭄도 있고 홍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 가지 그런 자연재해로 인해서 농산물 값이 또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지금 어 그런 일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마 쌀값이 많이 오를 것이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려움이 많잖아요. 코로나도 있지만 뭐 중국 같은 땅은 가뭄, 홍수, 메뚜기 온갖 자연재해가 있어가지고 지금 쌀값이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결국은 기쁨으로 거두는 것, 이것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을 수 없는 줄 믿습니다. 내가 열심히만 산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열심히 한다고 기쁨으로 다 거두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일 절부터 한번 차근차근 한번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이 꿈과 소망을 주시는 말씀을 같이 묵상해 보겠습니다. 일 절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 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네, 지금 사실 이게 얼마나 기쁘겠어요. 어, 우리나라도 일제에서 해방될 때 저는 못 봤지만 우리 권사님 경험하셨나요? 그 일제에서 해방될 때는 다들 막 그 나와가지고 어, 어, 막 기뻐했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어, 근데 지금 비슷한 상황이잖아요. 바벨론 포로에서 정말 노예로 지내다가 아, 이제는 마치 꿈을 꾸는 것처럼 포로가 되는 거예요.
저도 뭐 이런 경험을 언제 했을까요? 제가 군대를 제대할 때도 뭐 그렇게 막 너무 감격스럽고 <laughs> 그러지 않았는데, 어, 우리가 사실은 어, 잡혔다가 풀리는 건 참 감격이죠. 어, 저는 아마 제가 볼 때 제일 기뻤던 그 이런, 이런 비슷한 경험은 아마 제가 중국에서 경찰서에 잡혀 있다가 나올 때 이런 기쁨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너무나 그 정신이 없어가지고 음, 나중에 기뻤지만, 아, 아마 우리 가족들이 한국에 올 때 그런 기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한국에 올 때 그때도 좀 숨막히는 그런 속에서 우리가 한국에 딱 도착하니까 얼마나 기쁜지 몰랐어요. 근데 사실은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은 무엇입니까? 죄와 마귀의 포로로 지내다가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마귀에서 자유케 되고 이제 죽음의 공포, 지옥의 심판에서 해방된 것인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이게 제일 기쁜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사실 이 세상에서 기뻐봤자 몇 년이에요, 사실. 돈 벌어, 벌어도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돈 벌어도 기쁜데 오래 안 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부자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돈을 벌면 여러분, 부자들은 다 행복할 것 같으십니까? 몇백억 부자들, 빌딩이 몇 개가 있고 자동차가 여러 대 있어도요, 이분들 보면은 상대적인 빈곤감을 느낀대요. 내 친구 사장이 돈을 더 벌면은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해야 되나, 기분이 나쁜 거예요. <laughs> 그리고 부자들은 또 부자들끼리 모여서 놀잖아요. 어, 서민들은 서민끼리 놀지만은, 그럼 부자들끼리 모인 데 가면 순위가 정해져요, 안 정해져요? 정해지잖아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서울대 갔더니 순위가 새로 정해지더라. <laughs> 자기가 전교 일 등 하다가 서울대 갔더니 몇 등이에요? 거기 가면 또 꼴찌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기쁨이라는 거는 상대적이거든요. 내가 뭐를 이뤘다는 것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허무한 거예요. 결국은 예수님 안에서 영생복락 누리는 것이 최고의 기쁨인 줄 믿으시기 축원합니다. 지금 뭐 이건희 회장도 죽으셨지만은 세상에 어떤 부자도 다 죽을 수밖에 없고 어떤 부라는 것도 사실은 한시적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백 년 남짓 사는 이 짧은 인생 동안 조금 윤택하게 산다는 거. 어, 그러나 그분들도 몇 끼를 먹는다는 거죠? 세 끼를 먹는다는 거. 우리가 위로를 받으시길 축원합니다. 아무리 부자도 세 끼밖에 못 먹고요. 아무리 우리가 정말로 잘 사는 것 같지만 때가 되면 아버지 부르시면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항상 이런 꿈꾸듯한 해방의 날을 항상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첫사랑, 첫 감격을 우리가 까먹는 데 있어요. 아, 예수 믿고 막 기쁘고 행복한데 자꾸 살다 보면은 그 감사는 어디로 가버리고 오늘 내가 이게 돈이 없어서 쪼들리고 그러면은 자꾸 남과 비교하게 되고, 심지어 저 예수 안 믿는 사람 저렇게 잘 먹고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어려운가? 아, 우리가 그럴 수 있거든요. 쟨 예수도 안 믿는데 왜 이렇게 좋은 대학에 갔나? 우리가 그런 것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고 항상 주님 안에서 기뻐해야 할 줄 믿습니다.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예수님을 축원합니다. 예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안에서 쉬지 말고 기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이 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그러죠? 사람이 기쁜 일이 있으면요, 웃음이 입에 가득하고 아, 혀에는 찬양이 차요. 아, 그러면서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구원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찬양이 터져 나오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큰 일을 행하셨기 때문이에요. 가장 큰 일을 행하셨어요. 우리를 영혼을 영원히 구원하셨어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 내가 이, 이것으로 인해서 기뻐하지 못하고 산다면은 우리는 정말 마귀가 좋아하는 일이에요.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요, 세상에서 누가 기뻐합니까? 어, 예수 믿는 사람이 사실 제일 기뻐해야 되는데, 어, 사실은 어, 많은 사람들 보면은 어, 예수 믿어서 기뻐하고 뛰는 사람은 별로 안 보이고, 세상의 <laughs> 눈을 보면은 돈 벌어서 기뻐하는 사람 많이 보이죠. 뭐, 뭐 복권 됐다고 기뻐하고, 막 어쩔 줄을 몰라 하고, 뭐 그리고 출세하고 기뻐하고, 또 무슨 선거에서 승리하면은 막 만세를 부르고 기뻐하고. 근데 사실 그것보다 더 만세를 부를 일은 예수 믿은 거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에, 수험생들 보면은 우리가 합격했다고 기뻐합니다. 근데 사실은 수능이 오면은 대학 합격하면 참 기쁘죠. 하지만은 아, 우리가 이거는 상대적인 거예요. 내가 돈이 없고 성공을 못하고 합격을 못하고 그리고 어, 뭐, 뭐가 잘 안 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할 것입니까? 사실 그래서 우리의 도전은 어디 있냐면은 항상 기뻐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어, 일이 잘 되든 못 되든, 내가 지금 대학을 물론 떨어지면 기뻐하기 어렵지만은 그래도 하나님 바라보고 기뻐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대학을 떨어져 보니까요, 어, 항상 기뻐하는 게 참 힘들어요. 어, 얼마나 이 마음이 힘든지 몰라요. 근데 우리가 사실 길게 보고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그래 대학 떨어졌을 때 하나님 나를 연단해 주신 것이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
아, 그래서 저를 위해 축복해 주셨던 우리 김재호 목사님께서 아, 저를 안고 기도해 주시면서 위로해 주시더라고요. 네가 대학 떨어진 게 지금은 이제 어렵잖아요. 그렇지만은 앞으로 인생을 사는 동안에 이게 훨씬 큰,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다. 열 배 도움이 될 거다. 그랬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맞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어려운 일을 당하지만 대학도 떨어져 보고 이게 연단이 돼가지고 아, 이 흔들림이 없는, 조금 흔들리더라도 좀 덜 흔들리는 <laughs> 그런 은혜가 있는 거예요. 우리 권사님도 우리 사모님도 우리 영원이도 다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인생의 고통은요, 우리에게 뭘 주죠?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따라해볼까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 그러니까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항상 주님을 바라보면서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부른 찬양에 보니까 가사가 뭐라고 되어 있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앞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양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 이 찬양은 저는 개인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더 은혜를 받는 것 같아요. 아멘이신가요? 세월이 갈수록 더 은혜되는 찬양이 있잖아요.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아, 주 안에 있으면 딴 근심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상대화 되는 거예요. 오늘 밥을 좀 굶더라도 하나님 안에 있으면 언젠가는 천국에 가잖아요, 우리가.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은 변함이 없습니다. 할렐루야. 날마다 주님만 바라보시길 축원합니다. 예수 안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쁘도다. 그렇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이미 큰 일을 행하셨어요. 어, 우리는 승리했어요. 따라해볼까요? 나는 이미 승리했습니다. 대학을 가든 못 가든, 어, 우리가 성공하든 못하든, 돈을 뭐 백만 원을 벌든 백억을 벌든 상관없어요. 어, 천국이 얼마예요, 여러분 도대체? <laughs> 천국을 돈으로 따질 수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 제일 부자는 우리예요. 그죠? 따라해볼까요? 나는 제일 부자다. 아멘이십니까? 아, 우리가 제일 부자예요. 어? 우리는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가 아니고 우리는 천국, 천국 최고로 부자인 줄 믿습니다.
뭐 지금 뭐 제일 뭐 비싼 아파트 수십억 한다 그러잖아요. 무슨 뭐 타워 팰리스, 그러니까 뭐 굉장히, 근데 그거는 사실은 잠깐 살다가 어떻게 보면 세 들어 사는 것 같이 한 몇십 년 살다가 그냥 다 놓고 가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천국은 유효기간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예, 이 말씀이 사실은 오늘 읽은 성경 중에 제일 어려운 말씀이에요. 이 주석을 잘 잡아도 해석이 다양하고 또 번역도 심지어 다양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떤 성경엔 요렇게 번역도 저렇게 번역인데, 이게 왜 어렵냐면은 어떻게 보면은 이게 포로를 해방시켜 달라는 말씀인가? 아니면 또 어떤 번역에 보면은 우리의 그 포춘, 우리의 어떤 삶을 좀 회복시켜 주세요, 뭐 이런 말씀인가, 뭐 여러 가지로 해석이 돼요. 그런데 제가 볼 때 이것이 뭐 포로 해방이든 아니면 포로돼 해방된 사람들이 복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것이든 둘 다 우리가 우리 삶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이 성경 이 구절이 우리의 포로를 돌려보내소서, 이것이 포로 해방에 대한 구절이라면은 우린 영적으로 보면은 포로가 누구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이죠. 예수 안 믿는 우리 형제들 주님 구원해 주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될 것이고, 이것이 만약에 이 포로에서 해방은 됐지만 지금 너무나 가난할 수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 회복시켜 주세요, 이런 것이라면은 우리가 예수는 믿었지만 아직 완전해요? 부족해요? 부족해요. 신앙도 부족하고 어떤 때는 생활비도 부족하고 <laughs> 어떤 때는 건강도 부족하고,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면 어떻습니까? 넘치도록 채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신 하나님은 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걱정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대학도 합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넘치게 회복시켜 주세요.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세요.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오, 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반드시 기쁨으로 거둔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안 될 수도 있고 될 수도 있지만은 예수님 안에서는 반드시 기쁨으로 거둘 줄로 믿습니다. 결국 오늘은 우리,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이 거두는 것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그럼 그런데요, 이 거두는 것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내 힘만으로 인생을 사는 사람이 제일 불쌍한 사람이에요, 사실은. 내 힘으로 사는 것은요, 내가 농사를 져도 망할 수 있고 사업을 해도 망할 수 있고 결혼을 해도 이혼할 수 있고 안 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그 모든 고난, 고난, 고난이 있고 실패, 실패가 있어도 결국 우리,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해피엔딩이 돼요. 우리의 해피엔딩은 천국이에요. 그리고 믿는 사람들은 고난이 와도 이것이 예수 안에서 받는 고난은 이것이 기쁨이 돼요. 예수님 안에서 합력하여 뭐를 이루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이 모든 것에는 고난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실패도 있어요. 아픔도 있어요. 눈물도 있어요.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그냥 내 힘으로 살아온 것 같지만 이거 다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여기까지 내 힘으로 온 것 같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정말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사는 정말 기쁨과 감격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날마다 주님만을 바라보고 그 구원을 감사하고 현재를 인내하면서 또 눈물로 기도하고 눈물로 노력하면 주님의 때에 반드시, 주님의 시간에 반드시 기쁨으로 거둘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날마다 주님만을 바라보시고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구원을 누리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특별히 우리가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만 바라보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아무런 열매도 보이지 않고 지금은 아무런 성과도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눈물로 씨를 뿌리는 농부처럼 최선을 다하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셔서 결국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기쁨의 선물을 받아 누리며 영원토록 주님의 나라에서 주님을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많은 교회가 어렵고 성도와 모든 국민들이 경제적으로 어렵고 영적으로 방황하고 정치적으로 고난 속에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언젠가 기쁨으로 변화될 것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인내하게 하시고 대한민국이 속히 하나님만 섬기는 거룩한 나라, 평화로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북이 평화 통일되게 하시고 열방이 아버지께 돌아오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인내하면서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우리 열방의 빛 사랑교회에 부흥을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가정 성령의 위로와 성령의 역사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지금 어려움 당하는 모든 분들의 고난이 변하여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